순서 위치 배열인데요. 다음 조건을 근거로 판단할 때 초록 모자를 쓰고 있는 사람과 A 입장에서 왼편 앉은 사람으로 모두 옳은 것은 이라는 거예요. 됐죠? 그러면은요. 이거 물론요. 순서 바꾸면 조금 빨리 풀 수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쉽지 않아서 저는 그냥 최대한 경우의 수를 다 깔끔하게 쓰면서 갈게요. 첫 번째는 실수는 뭐냐면요. <laughs> 이제 요건 다 기본적인 조건이니까 됐는데 여기거든요. 이거부터 할 거잖아요. A 입장에서 왼편에 있는 사람은 파란 모자 쓰고 있다. 요거부터 하실 거 아니에요? 됐죠? 답답한 거는요. 참 이게 좀 답답한 일인데 이렇게 네모를 그리시잖아. 됐죠? 근데 A를 여기다 그리시고요. 왼편에 사람 파란 모자 이렇게 쓰시는 거지. 그럼 계속 꼬이지 않아? 그럼 이렇게 했으니까 계속 본인 오른쪽이 왼쪽일 거 아니야. 이럴 이유가 뭐가 있어요? 당연히 A를 여기다가 쓰는 게 낫죠. 이게 좀 편하지 않나? 이렇게 쓰고 여기 왼쪽이 여기고 여기에 파란 모자. 이렇게 쓰는 게 좀 나은 선택이거든요. 첫 번째 시발점이. 여기까지 될까요? 가도 돼요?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조금 꼬였으면은요. 문제를 이제 본인이 꽈서 푸는 거죠. <laughs> 되게 웃긴 거지. 아, 이렇게 안 풀어도 되는데 내가 이제 괜히 고집 부리면서 가는 거야. 그건 좀 아닌 것 같고. 지금 제 경험으로 이걸 처리하면 되고. 그 다음은 이제 좀 실전적인 풀이를 하면 여기 봐요. 여기에 보면 모자를 쓰고 있지 않다가 있지. 여기 모자를 쓰고 있지 않다가 있지. 그럼 모자를 쓰고 있지 않는 조건을 볼 거야? 쓰는 걸 볼 거야? 쓰는 걸 봐. 얘가 확정 조건이지. 쓰고 있지 않다는 건 다른 색깔이 될 수 있으니까. 이해되시겠죠? 얘보다는 당연히 그래서 확정 조건부터 볼 거기 때문에 얘가 맞아 보여. 얘가. C 맞은편 앉은 사람은 빨간 모자를 쓰고 있다. 얘 조건이 맞아 본다고요. 됐죠? 그러면 C가 갈 수 있는 위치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. C는 먼저 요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. 그럼 어떻게 갈 수 있냐? C가 여기로 갈 수 있죠. 즉 빨리 그려볼게요. 이렇게. A가 있고 시험장에서는 이제 파란색이면 B라고 쓰면 돼. 블루 약자 쓰면 되는데 그럼 또 이제 꼬일까 봐 이렇게 쓰고요. 얘가 C죠. 됐죠? C는 남자죠. A는 여자고. 여기까지 표현하면서 가는 거지 이제. 이렇게 표현하고. 그 다음에 C 맞은편에 빨간 모자 썼다 그랬으니까 얘가 빨간 모자죠. 됐죠? 이런 경우 하나 있고. 그 다음 또 뭐가 있냐. 그 다음에 초록색 라인으로 가면 이렇게 있는데 여기 A가 있고 여자야. 얘 파란색이야. 봐요.
C 여기 갈 수 있어요? 없지. 맞은편 뭐가 돼야 되니까? 빨간색 되니까 파란색이니까 안 되지. C 여기 못 가지. A 갔으니까. C 갈 수 있는 건 여기밖에 없죠. 이렇게. 됐어요? C고 C가 누구라고? 남자. 여기 무슨 모자 썼어? 빨간 모자. 여기까지 돼야죠. 이렇게. 이해되시겠어요? 경우수 이거 두 개밖에 없잖아. 맞아요? 그 다음에 이제 또 경우의 수를 나눠봐야 되는 거죠. 얘는 됐고 이제 뭐 할 거냐. 이제 뭐 얘도 되고 얘도 되잖아. 뭐든 상관없지 뭐. 난 B 할게. B, B, B. B 입장에서는 왼편한 사람은 초록 모자 쓰고 있다 그랬잖아요. 여기 봐요. B가 갈 수 있는 건 어디냐면은요. 여기 보십시오. 먼저 여기 갈 수 있죠. 여기, 여기. B가 여기 갈 수 있지. 맞아요? 왼편이 뭐야? 빨간 모자가 여기지 맞지? 됐죠? 그럼 봐요. 두 개를 그려볼게요. 이렇게. 여기다 그릴게. 이렇게 하나 그려놓고 좀 답답 좀 참으세요. A 여자, C 파란 모자, 남자 이렇게 되고요. 여기 빨간 모자거든요. 그러면 전 요거 볼 거거든요. 왼편한 사람이 초록 모자 쓰고 있지 않다 그랬으니까 B가 갈 수 있는 건 여기 못 가고요. B 여기 갈 수 있죠. B. 됐죠? 왼편한 초록 모자 아니잖아요. 빨간 모자 맞잖아. 이해되세요? 그럼 초록 모자 갈 수 있는 건 어딥니까? 초록 모자. B 우선 여자지. 맞아요? 초록 모자 알아 몰라? 모르지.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얘가 초록이면 얘가 무슨 색깔? 노랑. 얘가 초록이면 얘가 노랑인 거죠. 우선 기다려. 이 정도만 쓰고. 그 다음에 여기 또 있잖아요. 여기 A고요. 여자고요. C고 파랑이고 좀 빨리 할게. 남자야. B 입장에서 왼편한 사람이니까 B가 여기 앉았어. 왼편한 사람이 여기죠. 무슨 모자 써야 돼? 초록 모자 안 쓰지. 그러면 얘가 초록 모자 아니고 얘가 무슨 색깔이지? 빨강이죠? 그러면 얘가 초록 모자 아니잖아? 이번엔 정해지지. 얘가 뭐야? 초록. 얘가 뭔데? 노랑. 이렇게 정해진다고. 그러니까 얘랑은 좀 다르다고. 이 두 경우가. 따라오셨죠? 됐어요? 그 다음 여기 봐요. 초록색으로 할게요. 여기. 여기 이제 형광색으로 좀 할게. 좀 천천히 할게요. 얘 그려보면은요. 요렇게 있고 A, 여, 빨, 그 다음에 파, C, 남이에요. 여기 보십시오. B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B가 갈 수 있는 건 여기 또는 여기잖아요. 여기 봐봐. B 여기 갔어. 왼쪽에 뭐야? 초록 아니죠? 됐어요? 초록 아니고 그러면 얘는 파랑이고요. 얘가 초록이면 얘가 노랑이고 얘가 초록이면 얘가 노랑인 거지. 이런 경우 있고 그 다음 또 이 경우 있지 이렇게. 좀 작게 쓸게. A, 여, 파리야. 파거든요. C 남이거든요. 저 도와줘봐요. 이번엔 B가 1, 2 간 거지. 맞아요? 왼쪽에 뭐라고? 초록이 아니죠? 그럼 얘가 초록 아니니까 초록 어디 가야 돼? 여기. 얘가 뭐가 돼야 돼? 노랑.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. 됐어요? 이렇게 나뉘어져. 여기까지 했어. 이제 다 됐지 뭐. 이제 이거 봐요. 검은색으로 할게 이제. D 맞은편에는 뭐래? D 맞은편 노란 모자를 쓰고 있지 않다 그랬잖아요. 그럼 보십시오. 해봐 해봐. D 맞은편. D에 갈 수 있는 게 어디야? 여기죠. 어? 얘 노란 모자 쓰고 있는 거 맞지? 얘 통과네. 됐어요? 여기 D 어디 가야 돼? D지. 어? 근데 얘는 뭐야? 노란 모자 썼지? 얘 지워야지 이렇게. 이해되세요? 됐죠? 여기 봐요. D 어디 가야 돼? 여기 가죠, 여기. 맞아요? 뭐가 아니어야 되는 거죠, 여기? 노란 모자가 아니어야 되는 거죠? 그러면 여기서 D가 어디가 돼야 돼? D가. 다시, 다시, 다시. 여기가 요거잖아요. 얘가 D 앞에 뭐가, D 맞은편에 뭐가? 노란 모자가 아니어야 되는 거죠? 그럼 노란 모자 어디 돼야 돼? 얘가 돼야 되고 얘가 초록이 돼야지. 됐죠? 그 다음에 D가 어디 갈 수 있어? 얘죠? 맞은편에 뭐가 아니야? 노란 모자 아니지. 됐어요? 여기까지 됐네. 그러면 여기는 다 됐잖아. 맞아? 이제 뭐 남았어? 요거잖아. 노란 모자 쓴 사람과 초록 모자 쓴 사람 중 한 명은 남자고 한 명은 여자라 그랬죠? 봐요. 요거 검토해볼게. 노랑이 어디 있지? 여기서? D 맞은편이 노란 모자 쓰고 있지 않으니까 얘 파랑이고. 잠깐만. 이게 이거 뭐 빼먹었는데? 뭐 빠졌죠 여기?
의유라고.
다시요. 이제 그러면 노랑하고 초록이잖아요. 그러면 얘가 노랑이면 얘가 초록, 얘가 초록, 얘가 노랑이죠. 그런데 이게 둘 다 뭐야? 여여지. 돼, 안 돼? 안 되지. 됐어요? 일로 와보시고. 여기서 노랑하고 초록이니까 노랑 초록 여기 있거든요. B가 뭐죠? 여자지. 여긴 뭐야? 남자죠? 이해 가능하네. 됐어요? 여기 봐요. 노랑하고 초록이니까 이게 노랑 초록이거든요. 이 C랑 D잖아. C, D는 누군데? 둘 다 남자죠. 이게 돼, 안 돼? 안 돼. 되는 건 얘네. 됐어요? 그러니까 피지컬로 쭉 풀면 돼요. 그럼 답 찾으면 초록 모자 쓰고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? B지, B. 그 다음에 A 입장에서 왼편한 사람 누구지? D. 정답 몇 번이야? 4번 이렇게 되나요? 이렇게. 가도 되죠? 됐어요? 전혀 어렵지 않아요. 이 정도는 힘으로 쫙 풀어야 돼.